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오늘은 open promenade에 대해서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Promenade인데 open이다.
네네네.
Closed하고 좀 다르다. 그 말씀이시죠?
아, 예. 예. Close promenade가 있고 open promenade가 있는데 일단은 비교 설명을 먼저 한번 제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게 reverse open reverse turn이 끝나면 close finish로 이렇게 끝나셨어요. 그 다음 progressive link, quick, quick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먼저 close promenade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Slow, quick, quick 하시고 발을 모아주시면은 이렇게 무릎과 무릎을 모아주시면 close promenade.
모아주면은 closed.
예. 그래서 다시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하고 발을 앞으로 보내주면 이게 open posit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open promenade가 되는 겁니다.
지금 방향은 방향사, 벽사, 벽사.
네, 네, 벽사, 벽사. 예, 이렇게. 근데 open promenade에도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우실 slow, quick, quick, slow 하고 그 다음 주로 많이 쓰이는 게 outside swivel, outside swivel, 그 다음 링크를 동작으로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open promenade에서 slow, quick, quick 해주고 이렇게 발을 open position을 해줬다가 계속 그대로 전진을 해서 다른 동작으로 연결하는 수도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면 조금 이해가 빠르실 수 있어요.
네.
자, 링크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close position 한번 만들어주고 그 다음 swivel, 다시 링크 동작이. 네, 한 더. 네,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예, 좋습니다. 한 번 더, 저랑 같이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네네.
Swivel 부분이 조금 대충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네, quick quick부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Quick, quick. 천천히요. Slow, quick, stop. 이때 여성을 close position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여성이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여성을 먼저 outside를 만들어주고 대표님 안에서 발이 나오시면 돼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그 상태에서 왼쪽 이 갈비뼈 부분을 이쪽을 앞으로 보내줍니다. 앞으로 보내시면 여성이 반대에서 swivel을 하게 됩니다.
앉으면서.
그 다음 다시 여성을 내 앞으로 해서 링크 동작으로. 예, 예.
살짝 앉는 기분이 살짝 앉게 됩니까?
네, 기본, 예. 아주 조금, 예, 파트너를 데려오실 때 항상 이런 기분으로.
예, down을 해주시면서 예, 파트너.
Down, quick, quick.
이 상태에서 slow, quick, quick. Lady를 앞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예, 그 다음 swivel. 그 다음 다시 PP 포지션, 그 다음 close 포지션. 예.
이게 hold를 좀 생각하면서 하니까 훨씬 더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예, 좀 다르죠. 예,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stop. 아, 그래서 quick, quick.
뭐, Quick, quick.
시작. Quick, quick, slow, stop. 네, 딱 정면 바라봐 주시고 그 다음 나가셨다가 근데 이때 힘을 살짝 빼볼까요? 살짝, 예, 그렇죠. 힘을 살짝 빼셨다가 다시 오른발 눌러서 다시 링크 동작. 예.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잠깐만요. 한 번 더. 다시 한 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아, 천천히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예. 예. 자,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아, 지금 여기가 예, 여기 slow, quick, quick 이 자세가 나와줘야 되는데
힘이 또 빠졌습니까, 위에? Slow, quick, quick. 좀 더
여성을, 왜냐면 뒤에 있는 여성을
앞으로.
앞으로 리드해주고 그 다음 파트너.
약간 이 정도가 아니고 앞으로 좀 와야 된다, 그죠?
네, 여기서 내 파트너를 앞으로 연결. 네, 내 파트너.
Quick.
네, 내 파트너를 앞으로. 그 다음 네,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너무 보냈어요.
너무 많이 갔다.
너무 많이 보냈어요. 그 여자가 아 날라오고. 네, 네, 시작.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이렇게 open promenade 재밌게 배워봤습니다.
한 동작 한 동작이 좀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더욱더 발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